반갑습니다. 꿀벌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벌써 일요일 저녁이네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주말을 기념하면서 주식 분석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이틀 전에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하나 썼고요. 여기 보시면 ticker와 종목명 그리고 분석 원하는 이유 이렇게 적어주신다면 제가 주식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고, 제가 ticker만 적어놓은 건 사실 분석을 안 하려 했거든요. 이런 거. 근데 그냥 했습니다. 대신에 좀 설명이 제가 생각하기에 별로 없는 건 안 했습니다. 아무래도 꿀벌TV 운영자가 MZ세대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분석 대상의 주식은 총 18개고요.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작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 드립니다. 18개의 분석이기 때문에 양이 많아서 제가 뒤에 정리는 해놨지만 따로 뭐 스탑 라인, 저항 라인 이런 식의 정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차트에 작도된 거 활용해 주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영상 길이가 길기 때문에 뭐 본인이 원하는 종목 아니라면은 그냥 틀어놓고 꿀잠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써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온큐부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아이온큐의 2시간 봉입니다. 어차피 뒤에 정리본 다 있기 때문에 지금 좀 가볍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이온큐는 제가 이전에 여기서 빗각을 그어 놨었는데요. 한 번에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찐 이탈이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페이크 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고 있기로는요, 이 32 근방에서 굉장히 강한 변곡이 보이고 있으며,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 저항 34 부근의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좀 더 이뻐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34를 하방 이탈을 하게 되잖아요. 지금 약간 34 밑에서 주가가 마무리가 되었는데 지속적으로 32 밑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32를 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게 된다면 24까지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24에서 굉장히 엄청난 반등을 기대를 해볼 수는 있다. 근데 아이온큐라는 주식 자체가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이평선을 키면 이렇게 역배열을 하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반등이 추세를 완전히 뒤집는 반등이라기보다는 단기적인 반등이며, 상승의 지속 여부는 그때 이평선의 모양 등등을 봐야 알 수 있지만 이게 뭐 엄청나게 큰 반등일 것이다, 전고를 따로 간다 이런 거는 볼 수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일봉 단위로 봤을 때 이 패턴이 보이거든요. 이게 바로 가틀리라는 패턴이고 여기 따라서는 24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이렇게 봅니다. 아이온큐가 단기적인 반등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워낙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대략 한 이 정도면 20% 구간이죠. 그렇지만 아래로 갈 수 있는 구간도 그만큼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이 그렇게 손익비가 좋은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팔란티어 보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지금 보시면 4시간봉 단위에서요, 주가의 고점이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보조지표의 고점이 내려가고 있는 하락 divergence가 쌓이고 있으며 이것이 일봉과 주봉 단위에서도 관찰됩니다. 여기 이제 일봉에서도 하락 divergence 쌓이고 있고요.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락 divergence가 요렇게 쌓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는 조정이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일봉 단위에서 이러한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눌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팔란티어도 단기적으로 보면은 지금은 좀 변곡을 만들고 있거든요. 대략 한 95에서 101 사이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여기서 좀 만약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런 저항 구간에서 일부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95가 밀리게 된다면 바로 70까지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는 차트 기법 중에서는 여기서 딱히 눈에 보이는 의미 있는 지지대가 없습니다. 따라서 팔란티어 정리하겠습니다. 팔란티어는 단기적인 반등은 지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하지만 계속해서 일봉, 주봉 단위의 하락 divergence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매수하기에 매력적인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반등 시 일부 물량을 이런 저항 라인에서 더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 물론 이렇게 놓고 주식은 마지막 피날레는 광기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데 가봤자 이거는 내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디까지나 확률을 보고 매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라면은 이 부근 혹은 70 부근 있죠. 여기도 상당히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혹은 약간 내려오면서 이 과열을 충분히 식혀주는 것을 좀 기다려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와서 FOMO 오다가 이쯤에서 조정 받았을 때 아, 이제 매수를 들어가야지 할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요런 자리는요, 아무것도 아닌 자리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리고 우리는 변곡을 노려야지 좀 더 좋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진입가 자체가 여유롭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주식 투자에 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아니면은 여기가 의미 있는 자리다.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팔란티어는 단기적 반등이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다음 아마존 보겠습니다. 지금 종목 두 개 있는데 6분이 나왔는데요. 네. 가끔씩 제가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 요청 주식을 할 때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 얻어 걸릴 때가 있는데요.
지금 아마존이 딱 그 경우입니다. 아마존이랑 뒤에 한 두 개인가 더 있어요. 손익비 굉장히 좋은 종목인데 나중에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존입니다. 자, 아마존은 지금 자체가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입니다. 214에서 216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서 굉장히 유의미하게 변곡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며, 만약에 214에서 한 번 더 밀린다고 할지라도 많이 밀려봤자 한 번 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구간으로는 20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상당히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며, 만약에 아마존을 투자를 하고 싶다면 여기서 그래 손익비 좋은 구간이라 해서 몰빵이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저 같으면은 분할 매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런 식으로. 그런데 지금 미국 증시 자체가 약간의 강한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저는 이 빗각에서 반등해 주는 걸 여러 차례 바란다고는 했지만 이렇게 못하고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모르는 거예요. 이 확률을 더 높게 볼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미증시가 조정을 받음에 따라서 개별주도 무사할 수는 없겠죠. 뭐 테슬라 청개구리 빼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 또한 잘 올라가다가 막혀서 내려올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의 경우에는 205 있죠. 마지막으로 제시했던 구간을 이런 식으로 4시간봉 또는 1봉의 단위로 이탈을 하게 된다면 밑에는 뭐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익비가 좋은 거죠, 여러분. 내가 손절한다고 하면 이쯤에서 하면 되는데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이렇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존은 손익비가 좋다. 다만 205 밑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을 켜게 되면요, 이게 지금 242평, 이게 122평인데 122평을 약간 무시하고 그냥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 242평 부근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고 한다면요, 이 반등이 아마 이 미국 증시의 전반적인 큰 조정 이전의 마지막 반등 상승 파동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전반적인 미국 주식들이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SMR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주가의 고점이 내려가고 있고 보조지표의 고점이 올라가고 있는 일봉 단위의 하락 divergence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좋아 보이는 차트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든지 쌍봉 만들고 하락하고 있는 차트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구간이 저는 이 단기 반등을 보기에 상당히 괜찮은 자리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초록색으로 표시한 부분이고 가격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됩니다. 이 파란 색깔 꼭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지만 장기적인 차트 자체로 봤을 때 그렇게 매력적인 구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면 계속해서 이런 식의 음봉을 강하게 보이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보다는요, 조금 더 기다려가면서 4시간봉 또는 일봉 단위에서 이런 식의 양봉 있죠. 양봉이 그려지는 것이 컨펌이 되면서 이 매물단에 들어왔다, 이렇게 되실 시 매수 접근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으며, 이것을 장기로 끌고 가는 포지션이라기보다는 이런 저항, 이런 저항에서는 부분 매도하면서 가져가는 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 있죠. 대략 17 부근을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요, 요 최후의 최후의 지지선이 깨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 여기까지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이 범위 내에서 변곡이 나오길 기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엔 RMS입니다. 역시 이 참, 네, 명품이 이름값을, 네, 차트가 상당히 우아하네요. 우아합니다. 자, 10월 있죠. 저는 이 정도 수준의 조정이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에르메스는 매수 기회로 보겠습니다. 이 우상향하는 엄청난 힘이 보이시나요? 조정도 잘 안 주고 오르고 있는데 마침 조정이 좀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며, 여기서 저항 맞고 좀 더 빠지고 있는데 이 저항을요 한번 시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넘고 다시금 신고가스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막혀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다. 차라리 홀더 입장에서 요걸 좀 기다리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단기 상승 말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너무 좋죠. 2650 정도에 해당하는 요 값을 지키면서 가는 게 가장 좋으나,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가게 된다면요, 작년 10월 수준의 조정을 좀 기대를 해보면서 그때 매수 기회를 좀 시게 잡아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또 하락은 상승을 위한 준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보통 주식은 우상향하죠. 그래서 요런 지점들을 좀 잡아간다면 상당히 괜찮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지난번 10월의 조정의 모습이 조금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강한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약하자면 에르메스 주식 상당히 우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리졸브 AI입니다. 리졸브 AI는 보세요, 여러분. 주봉으로 봤을 때 참 무섭지 않나요? 저는 살기가 느껴져요, 이 차트에서. 그래서 저 같으면 사실 이런 주식 죄송한데 투자 안 합니다. 왜냐하면 하락 추세가 너무 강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단기적으로는 접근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서부터 이제 요 상승까지도 또 변동폭이 워낙 크고 또 화끈한 주식이기 때문에 많은 야수의 심장, 투머터, 두 개의 심장 이런 분들은 또 도전이 가능하겠는데, 자, 지금은요 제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구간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구간. 무슨 말이냐면 지금 박스권 이루고 있잖아요. 2025년부터 약 한 두 달간 이어져온 박스권인데, 지금 굳이 따지자면 박스권의 중하단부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박스권의 밑부분까지 노리고 분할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영역이긴 하겠다만 이것을 뭐 장투라든지 이런 포지션으로 끌고 가기보다는 저라면 여기 혹은 여기서 분할 익절 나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간다고 해봤자 내 거 아니다 라는 생각이 좀 더 강할 것 같고, 대신에 2.2 부근 있죠. 여기서부터는 상당히 손익비가 또 좋은 구간입니다. 2.2가 밀리게 된다면 얘는 없습니다. 밑에 뭐가 없어요. 대신에 단기적인 view로만 봤을 때는 이 박스권에서 지금은 엄연히 중하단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런 식으로 해서 분할 매수 해볼 수 있는 가격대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디까지나 리졸브는 단타로 접근을 할 종목이지 장기로 접근할 주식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이유는 장기적인 추세가 너무 안 좋기 때문입니다. 네, 불즈입니다. 불즈 또한 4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주가의 고점이 올라가는데 보조지표의 고점이 내려가고 있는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있고, 굳이 따지자면 이거 그냥 중간계입니다, 여러분. 중간계 아무것도 아닌 구간입니다. 그래서 불즈는 좀 더 자세히 확대해서 보자면 이게 여러분 이게 다 저항 표시해 놓은 거고요. 이게 지지라인 표시해 놓은 건데 만약에 170 부근이 뚫리게 된다면 밑에 140까지는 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며, 만약에 142 근처로 왔을 때 또다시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딱히 눈에 보이는 변곡은 없고요. 다만 굉장히 급하게 내리고 있어요. 이평선 켜보면요. 보시면 볼린저 밴드가 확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평선 꺾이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 충분한 변곡을 만들어주진 않았지만 만약에 나스닥이 하방이 지속되면서 불주 또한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하게 된다면 제 명언 있잖아요. 명언, 급락은 변곡을 만든다. 참고로 그냥 제가 만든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 따라서 급하게 차라리 내릴 때 양봉이 떴을 때 조금 더 매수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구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142 손익비 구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드 선물 금 4시간 봉입니다. 금은 이게 우상향 추세가 정말 강합니다. 정말 강하고 사실 금 같은 경우에도 오르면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만들어주는 변곡이 나왔는데요. 거의 무시하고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270 부근에서 이제 강한 하락 변곡이 만들어졌긴 했는데 이거 무시하고 다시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은 그냥 조정받을 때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른 주식과는 다른 접근 방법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으며 1차 스탑과 여기 그리고 2차 스탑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은 지속적 우상향을 본다. 설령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고 할지라도 일단 여기서 내려갈 확률이 낮고요. 다른 주식에 비해서 하락 변곡의 힘을 좀 거의 덜 받는다고 봐야 되고, 오른 다음에 그것은 무조건 이런 데는 매수 기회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TSMC입니다. 지금 가격 자체가 변곡 그 어딘가입니다. 여기 제가 초록색 박스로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 부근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봉으로 본다면 직관적으로 봐도 여러분 이거 그냥 횡보잖아요. 횡보. 딱히 이런 힘이 별로 없죠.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엄청나게 뭐 길게 끌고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은 솔직히 안 듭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해서 여기서 단기적인 반등 정도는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전반적인 트렌드가 하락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조심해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항 라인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저항은 대략 요쯤에 있습니다. 네, TMF입니다. 지금 TMF는요 아무것도 아닌 구간입니다. 그냥 횡보하고 있는 중이고요. 굳이 따지자면 이 박스권의 중상단부이기 때문에 조정받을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40 정도는 1차 스탑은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게 좋거든요. 조정을 받게 되더라도. 그런데 만약에 40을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요, 또다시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 열립니다. 어디냐? 여기 37이고요. 37 근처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며, 저라면은 물을 타도요, 물을 타도 이런 데서 물 타는 게 아니라 요런 데서 물 왕창 탈 것 같습니다. 만약에 37이 뚫리게 된다면 밑에 뭐가 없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저는 정말 적어도 한 번 정도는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TMF는 지금은 그냥 관찰할 구간이고 굳이 따지자면 44 부근에서 저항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 그러나 만약에 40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37이랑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내가 물탈 생각이 없고 그냥 보유자 입장이라면 40은 꼭 지켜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뚫리면 37까지 거의 10% 구간 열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44를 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저는 여기서 조정받을 확률이 더 높다고는 보지만 만약에 44를 넘게 된다면 이 새로운 신분 상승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런 노비에서 평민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포티파이도 급락 중인데요. 아까 그 에르메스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얘도 보시면 좀 차트가 웅장하거든요. 이 우상향 보이시나요? 그러다가 하락에 좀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 뭐 지금부터 시작해서 590까지 부분 매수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만약에 590을 지켜주지 못하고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거 갭상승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밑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티파이는 조정이 오면 매수 기회로 본다. 그래서 저는 590 부근을 기다려 볼 것 같습니다만, 만약에 여기를 하방 이탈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더 큰 조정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좀 차트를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이크론이고요.
마이크론도 횡보 중이며 아무것도 아닌 구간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으면은 박스 하단부를 기다릴 것 같습니다. 대략 84에서 죄송해요. 83.5에서 87.5 부근이고 여기서 또다시 손익비가 아주 그냥 묻혀버린 구간이 나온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요 여러분, 이거 박스권 중단부잖아요. 하락 가능성도 높다고 보겠습니다. 월마트입니다. 가끔씩 구독자분들 요청해서 손익비 좋은 그런 차트가 나온다 이런 게 그중 하나가 월마트입니다. 네, 보시면 지금 자리 있죠. 94 요 근처 굉장히 손익비가 좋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89.5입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요렇게 해서 만약에 월마트 매수를 고려를 하고 있다면 지금 가격 그리고 89.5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 시도를 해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월마트도 주봉으로 보면 좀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지금 우상향 이거 보이시죠? 장난 아니죠? 다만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추가적인 조금 더의 급락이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여기서 조금 더 이런 식으로 빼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여기서 바로 상승할 수 있는 혹은 많이 하락이 나오더라도 90 부근에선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추세도 워낙 좋고요. 조정이 나왔다가 안으로 말아 올리려는 모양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월마트 괜찮다. 다만 104 부근의 다시 오르더라도 104 부근의 저항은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GCT. 아까 월마트 보고 GCT 보니까 전반적인 트렌드가 보이죠 여러분? 얘는 전반적인 트렌드 자체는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이것도 지금은 보시면 이 박스권의 하단부에 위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기적인 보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 손익비가 괜찮은 구간 그 어딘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17.4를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 얘도 밑에 더 이상 뭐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지만 그만큼 손절 라인은 짧고요. 갈 수 있는 범위는 이 박스권 상단부이기 때문에 상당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항 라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엑손입니다. 엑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주봉 단위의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습니다. 제가 뭐 4시간 봉 단위, 1봉 단위, 주봉 단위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주봉이면 진짜 상당히 크거든요. 주봉 단위 봉의 몇 개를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 한 달에서 몇 달의 트렌드를 나타냅니다. 그게 지금 주봉 단위로 하락 divergence가 굉장히 세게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은 차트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급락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륜적인 반등, 이 기술적 반등 정도는 줄 수 있는 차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 또다시 단기적인 반등이 나타나기에는 굉장히 손익비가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22에서 510 부근에서 여기서 단기적인 반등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만 위에 이 두꺼운 저항대 조심하시면 되고, 엑손 같은 경우는요, 이전의 저가 510 있죠. 여기 밑에서 주가가 계속해서 놀게 되면 이거 자체로 상당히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엑손을 투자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 부분에서 이 정도의 단기 반등을 노리고 매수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주가가 510 밑으로 간다면 저 같으면 손절할 것 같습니다. 이거 밑으로 요렇게까지 열어야 되고 전반적인 추세 자체가 별로 안 좋기 때문입니다. 그랩입니다. 그랩은 굉장히 상승을 잘해줬고요, 여러분. 굉장히 상승을 잘해주다가 조정을 이렇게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다가 1월부터 반등을 잘해주다가 또다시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 지금은 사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 전고점에서 조정받은 이 횡보, 기간 조정은 그냥 중간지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4.8 부근 있죠. 이 부근에서는 지지가 좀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이 추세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4.8을 지켜주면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4.8이 하방 돌파하게 된다면 거기서 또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 요렇게 이 근방에서 4.8에서 4.4 사이에 주가가 위치할 때는 상당히 손익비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며, 위로는 이 정도, 아래로는 이 정도가 열려 있기 때문에 여기 내려가면 여러분 이거 잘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이 밑에는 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실하죠, 여기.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4.8에서 4.4 사이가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부분을 좀 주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요런 저항 구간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특히 5.5 있죠. 여기서 상당히 강한 저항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5.5를 잘 넘게 된다면요, 그랩은 또다시 신고가 쓸어 갈 겁니다. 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고요. CEO 피살 사건이 있었고 그 다음에 주가가 정말 내려갔죠. 내려갔는데 지금 차트 자체로만 보면요, 여기서 상당히 상당히 변곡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여기를 단기적인 저점으로 하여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전반적인 추세는 안 좋거든요. 보세요. 이거 제가 4시간 동안 이평선을 켰는데 이 추세 자체가 트렌드가 역배열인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변곡점이라 할지라도 이거는 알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막 엄청 시원하게 신고가를 뚫으러 가는 반등이라기보다는 희마리가 좀 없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인 저항으로는 496에서 520 부근, 2차적으로는 608 부근을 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자체는요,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 말씀드립니다. 전반적 트렌드 자체가 안 좋다, 이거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의 요약입니다. IONQ 조정을 받고 있지만 반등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지금 가격대에서 밀리면 밑에 지지대가 의미 있는 게 별로 없다. 팔란티어도 일봉과 주봉 단위 하락 divergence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비록 단기적인 눌림이 지금도 나오곤 있어도 신규 진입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여기서 올라가면 그냥 내 거가 아닌 것이다, 이런 마인드가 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물려있다면 저항대 제가 잡아놓은 거 근처에서 부분 익절했으면 했지, 이거 조금 상승 바라보고 매수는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가격대가 밀린다면 70까지는 또 열려 있습니다. 밑으로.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아마존 다르고요. 손익비가 <laughs> 죄송, 30원 가까이 찍다 보니까 조금 <laughs> 네. 자, 아마존은 네, 손익비가 상당히 좋은 구간입니다. 근데 미장 전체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만약에 205 부근까지 이탈이 되면 마지막 지지대 낀 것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4시간 봉상 뭐 242평 근처까지 이런 식으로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한다면 이것이 본격적인 조정이 나오기 전이 마지막 롱 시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재차 242평 이런 데 닿잖아요. 그럼 이거는 지지 못하고 내려올 확률이 더 큽니다, 여러분. 제가 SMR은 추세 자체는 안 좋다. 그러나 단기 반등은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지금 이게 하락이 한창 진행 중이니까요. 4시간 봉 또는 1봉 단위의 양봉이 뜨는 거 보고 진입하는 게 훨씬 더 수익률 측면에서는 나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는 나 놔두고 출발하는 게 너무 싫다 한다면, 약간 물리는 것도 각오한다 한다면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추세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물리는 거 각오해야 되고 상당히 위험한 지점이란 것도 알아야 됩니다. 보통 변곡이 상당히 위험한 지점이에요, 여러분. 자, RMS, 에르메스 한번 명품이었다네. 상당히 괜찮다. 에르메스랑 그 다음에 골드랑 월마트랑 이렇게 차트가 조금 비슷한 느낌입니다. 리졸브는 아무것도 아닌 구간이긴 하지만 2.2 근처에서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있다. 그리고 3.2 강한 저항이 있습니다. 불즈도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자리이긴 한데 급하게 내리고 있다. 그래서 급락은 변곡을 만들기 때문에 조금 더 차트가 그려지는 것에 따라서 상승 변곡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더 내려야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142 근처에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마찬가지라는 게 그 월마트나 아니면 에르메스랑 마찬가지라는 게 얘는 하락 공급을 보여도 무시하고 올랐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그냥 스타트 할 때 분할 매집이 나을 것 같습니다. 다만 차트만 봤을 때는 일봉 단위의 조정이 들어올 시기긴 합니다. 네. 근데 얘는 조정 이게 그 역대 차트 돌려보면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조정은 그냥 매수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TSMC입니다. 188 이탈 시 매우 조심해야 된다. 지금은 변곡점 그 어딘가긴 하지만 전반적 트렌드는 하방이다. TMF 아무것도 아닌 구간이긴 하지만 여기서 오르더라도 44에 저항이 있다. 여기를 넘어야지 신분 상승을 한다. 만약에 37까지 내려온다면 또다시 손익비 매우 좋은 구간이 열린다. 는요, 뭐 횡보 중입니다. 저라면 박스 하단부 기다릴 것 같아요. 월마트 94에서 90 손익비 매우 좋은 구간. <coughs> 네, GCT 17 손익비가 좋은 구간인데 17 넘어가면 밑에 뭐가 없기 때문에 조정 조심해야 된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손도 510 밑에서 주가가 위치하게 되면 하락 위험이 높다. 그러나 지금부터 단기적인 반등은 상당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자리긴 하다. GRAB 여기서 손익비 괜찮은 구간 나오고, 마지막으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손익비 자체가 상당히 좋은 구간이다. 4시간 역배열이긴 하지만 손익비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변곡점이라 생각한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정말 긴 영상이었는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 이거 뭐 어떻게 했는지 질문을 자주 받는데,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이거는 제가 사실 차트 분석을 하면서도 제가 방법을 막 그렇게 풀지는 않죠. 변곡을 만들어지는 원리를 조금씩 말씀드리긴 하지만 저항대와 지지대를 잡는 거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건 그냥 기회가 되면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거의 매매 중독자처럼 매매를 많이 해서 실전 매매 경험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